이 소유하고 집착의 문제가 뭐냐면 이 사람들은 무소유를 집착했기 때문에 나체주의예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냥 덜렁덜렁 하고 다녀. 음, 마늘 두 쪽을 이렇게 대외에 크게 표방해 주면서 이렇게 다녀. 어. 그런데 부처님은 뭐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냐면 이게 얘네가 나체주의가 되는 거거든. 나체야말로 무소유의 가장 전형적인 거다. 아무것도 없지 않느냐. 부처님은 뭐라고 생각하시는 거냐면 옷은 너네가 생각하는 거하고 달라. 부처님께서 자이나교를 공격할 때 딱 그렇게 공격합니다. 저것들은 염치가 뭔지를 모른다. 예의를 모르는 것들이다. 이렇게 공격을 합니다. 왜? 옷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소유의 문제가 아니에요. 상대에 대한 배려가 존재한다니까, 옷에. 그러니까 나를 보호한다라고 하는 부분이 일차적으로 존재하는 거지만 옷에는 여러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나에 대한 보호 기능도 있지만 그 상대에 대해서 맞춘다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상가집에 갈 때, 뭐 결혼식이나 이런 잔치집에 갈 때, 어, 뭐, 어, 시험이나 안 그러면 무슨 입사 면접을 갈 때 옷이 다 달라지는 거예요. 맞죠? 네. 왜? 거기에 맞는 옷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예의고 사회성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좋다 그래서 뭐 상가집에 밤무대 의상을 입고 갈 수는 없잖아. 내가 태진아야. 맨날 반짝이만 입어. 그렇다고 상가집에 반짝이를 입고 갈 수는 없잖아. 왜? 거기에는 사회적 기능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부처님은 뭐라고 비판하는 거냐면 너네가 이런 식으로 행동하는 것은 주관에 매몰돼서, 너네 생각에 매몰돼서 저게 무소유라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집단에 피해를 주는 걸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자이나교도 불교를 비판합니다. 뭐라고 비판했을까요? 너네는 소유한다. 물건을 가지고 뭔가 축적하려고 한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불교는 사실 생각이 좀 달라요. 부처님은 옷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에게 맞추는 거라고 하는 생각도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게 저 복제개혁이라고 하는 거예요. 불교가 원래 분소유, 아니, 분소의라고 하는 걸 입었어요. 분소의라고 아세요? 네. 상태 안 좋은 옷. 가사, 가사가 그거예요. 인도의 불교만 저걸 입은 게 아니고 전부 어, 모든 수행자들이 저런 걸 입었어요. 저게 버려진 천을 가지고 기워서 입는 누더기예요. 그 천을 버릴 수 있을까, 사람이? 옛날에는 천은 다 비싼 건데? 어, 그게 이제 시, 시체를 싸는 거, 명정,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관 덮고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어, 인도는 관은 안 써요. 시체를 쫄쫄쫄 말아가지고 태, 화장을 하니까. 그리고 그 위에다가 이제 천 같은 걸 이렇게 살짝 하나 덮고 뭐 이렇게 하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어, 위에 덮었던 천은 안 태우고 옆에 이렇게 지금도 버립니다. 어, 그래서 그런 천이 빨간색도 있고 황토색도 있어요. 노란색도 있어요.
노란색. 여기서 가사가 유래됐다는, 가사색이 유래됐다는 설도 있고, 저는 저, 저 설은 별로 안 취합니다. 어, 왜냐하면 그 명정이나 이런 걸 가지고 옷을 한 벌 만들 수가 없어요. 어, 그렇다 보면 버려지는 천이 또 어디 있냐면 제사 같은 걸, 그러니까 집제사 말고, 그러니까 조상제사 말고, 뭐 산신제 같은 거 지내고 거기 테이블 같은 거 깔면 그거는 약간 신성한 거기 때문에 집에 갖고 가기는 좀 부담스러워. 그러면 그걸 어떻게 처리하기가 어려워. 그러니까 그냥 놔두고 간대. 그러면 그런 게 좀 삭아가지고 이제 버려지게 돼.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그 다음에 어, 짐승이 쏘는 거. 그러니까 뭐 쥐가 쏠았거나 뭐 소가 이렇게 씹었거나 이러면 그걸 불길하다고 봐요. 조금 찝찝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옷들, 그런 것들을 천을 버리면 그걸 기워서 입는 게 저런 누더기예요. 그래서 지저분한 옷이라는 뜻으로 분소의라고 쓰고, 가사는 색깔을 무너뜨렸다 그래서 괴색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천들을, 다양한 색들의 천들을 이렇게 하면 얼룩덜룩해지거든요. 그러면 그거를 염색을 합니다. 어떤 식으로 염색할까요? 모든 염색은, 모든 염색은 돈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냥 가장 값싼 염색을 하거든요. 값, 값싼 염색. 황토, 이렇게 인도 가보면 황토가 많거든요. 흙에다가 이렇게 물 좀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되대하게 해가지고 거기다 박아버려요. 그러면 황토 질료에 의해서 약간 붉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 노랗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저는 이 설을 주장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율장이 그런 식으로 나와요, 사실. 그래서 이런 빨간색 계열이 북방 쪽으로 내려가는 가사고, 그래서 조계종도 약간 빨간 쪽 계열의 가사를 지금 사용하는 거예요. 그리고 원래 조선시대 불교는 더 빨간색을 사용했죠. 어, 당신이 그걸 어떻게 압니까? 조선시대 때 진영, 큰 스님들 그림을 보면 전부 빨간색 가사를 했죠. 지금은 적갈색 가사. 이게 이제 바뀌는 거고, 그래서 빨간색 계열이 북방 쪽이고요. 남방 쪽은 노란색 계열. 어, 노란색 계열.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가사가 황토 염색과 관련이 있어요. 황토 염색과 관련이 있어요. 그런데 부처님 당시의 이야기를 보면, 부처님 당시의 이야기를 보면 재밌어요. 도시의 사람들은 이렇게 누더기를 입고 있잖아. 누더기를 입고 있으면 그걸 청빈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지저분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때요? 만약에 스님이 이렇게 하는데 좀 멀끔하게 차려입은 스님이 있고, 한 스님은 막 누덕누덕 그 성철 스님 뭐 수십 년 동안 기운 가사 같은 거를 이렇게, 아니, 그 두루마기를 하나 입고 있어. 자, 그 판단 문제를 얘기하는 거예요. 뭐가 옳다 그르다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아, 저 스님이야말로 진짜 검소한 스님 아니야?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어.
그래도 좀 저건 아닌 거 아니요? 어때? 둘 다 판단이 가능할 것 같지 않아요? 어, 좀 지저분해 라고 판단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저게 뭐고? 그래도 기본은 하고 다녀야지. 어때? 맞아요? 아니, 꼭 뭘 몰아가는 게 아니에요. 근데 되게 재밌는 게 인도에서 제가 율장을 보면서, 제가 또 율장 전공자거든요. 율장을 보면서 느낀 거는 뭐가 있냐면, 벌써 그 당시에 도시 쪽은, 시골은 저런 분소의를 입고 있으면 저런, 이게 가사가 똑같은 말이에요. 이런 걸 입고 있으면 청빈한 수행자라는 이미지로 가지고 있었다면 도시는 이미 생각이 바뀌기 시작한 거예요. 도시는 막 발전하니까. 그래서 저거는 약간 지저분해라는 생각으로 바뀌어가는 거예요. 지금도 아마 비슷할 거예요. 지금도 탁발에 대한 이미지도 그렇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예전에 이렇게 스님들 보면 뭐 저 집집마다 다니면서 이렇게 하는 분도 있고, 근데 지금 하면 우리가 에이 저거는 아닌데. 실제로 승려법에 보면, 조계종 승려법에 보면 탁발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어, 탁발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게 신고가 들어가면 조계종 스님 같은 경우는 그게 징벌을 됩니다. 그래서 그걸 보고 아우 저 스님 뭐 수행을 하는가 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지금 적고, 사회적으로 저게 도대체 뭐고 이렇게 눈살을 찌푸리는 사람이 훨씬 많은 거예요. 도시에서, 이 부처님 당시 얘기예요. 도시에서 저렇게 분소의를 입고 다니면 지저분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막 늘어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돈 많은 사람이 보시를 하고 싶은데 옷을 보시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다 분소의를 입으니까. 그러니까 실제로 율장이 그렇게 나와요. 길을 지키고 내가 저 스님한테 하인을 시켜. 저 스님한테 옷을 보시하고 싶은데 저게 안 되니까 자 여기 길 막아. 그리고 좋은 천을 그냥 찢어가지고 흙 같은 걸 좀 발라서 그 스님 가는 데다가 놔. 이렇게. 그거를 하인을 시켜서 지켜. 왜? 딴 사람이 집어가니까. <laughs> 집어가니까. 그러면 그 스님이 어? 이건 떨어진 거네? 이러니까 이제 하나씩. <laughs> 아, 이런 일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이미 도시에서는 저런 식의 분소의가 청빈한 옷의 상징을 무너졌다라고 하는 얘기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부처님께서 실제로 복제개혁을 단행합니다. 그래서 전상이라고 하는 걸 만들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스님들 가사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깨끗한 천을 갖다가 그걸 조각조각을 내요. 깨끗한 천을 갖다가 다 조각조각을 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기우는 거예요.
그게 이제 부처님께서 마가다국에 계실 때 딱 보고, 아, 지금 흐름이 바뀌니까 빨리 옷을 바꿔가지고 뭔가 시대의 변화에 맞춰서 도시 사람들이 원하는 쪽으로다가 조금 이렇게 발맞춰서 선제적으로 우리가 앞서 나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가 저걸 딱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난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어, 의건도에 보면 율장에 의건도, 옷에 대한 건도가 있어요. 거기 보면 그렇게 나옵니다. 저, 어, 마가다국의 밭, 밭 이렇게, 이렇게 경계가 돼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옷을 그렇게 만들어라. 어, 그래서 옷의 밭 두둑의 모양으로 만든 옷이라고 해서 전상이라고 그래요. 어, 전상이. 그리고 저걸 또 다른 말로는 복전이라고 합니다. 복밭, 이게 밭처럼 생겼다는 거예요. 밭 한 마지기 한 마지기 이렇게 이렇게 한 마지기 한 마지기. 그래서 당신이 이렇게 인도 기후를 보니까 옷이 세 벌이 있으면 된대. 세 벌. 세 벌. 그래서 그게 안타회, 그 다음에 울따라승, 승가리거든요. 안타회가 일종의 하의, 그러니까 이렇게 통치마 같은 그런 스타일의 옷이고, 어, 울따라승 그 위에 입는 이렇게 가사, 예, 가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승가리는 그 밖에 입는 외투. 그리고 이 정도를 입으면 인도는 크게 안 춥기 때문에 예, 충분하대. 그래서 저걸 보고 삼이라 그래요. 그래서 부처 스님들 얘기할 때 삼의 일발, 저기에 이제 바로 하나, 이렇게 옷 세 벌에 바로 하나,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거든요. 요즘으로 얘기하면 이게 적삼, 이게 뭐 예를 들면 동방, 이게 두루마기, 뭐 이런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되게 재밌는 게 절 안에서 포살이나 뭐 이런 행사를 할 때는 승가리를 안 입어도 돼요. 외투 안 입어도 돼. 왜? 우리끼리 있으니까. 편하면 돼. 굳이 막 격식 차릴 거 없어. 그런데 저 승가리는 언제 꼭 입어야 되냐면 탁발 나갈 때. 탁발 나갈 때, 그 다음에 왕궁에 출입할 때 승가리를 꼭 입으라고 돼 있어요. 굉장히 재밌는 규정이에요. 왜 이게 재밌냐면 그게 무슨 의미일까? 탁발을 나가면 불교인만 보는 게 아니잖아. 탁발을 이렇게 쭉 여러 집을 돌다 보면 다른 종교인들도 있고 막 이렇게 있잖아. 거기서 일단 가오가 무너지면 불교 이미지가 무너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대한 어느 정도 이상 깔끔하고 각을 잡아. 왜? 그 사람들은 말을 해서 불교를 판단하는 게 아니고 형태를 보고 판단하기 때문에.
이, 이해가 되죠? 네. 그다음 왕궁에도 여러 다른 종교의 사람들의 그런 신앙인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도 그게 무너지면 안 돼 라고 하는 게 첫 번째. 그러니까 똑같이 옷에 대한 규정을 보면 자이나교 같은 경우는 옷을 안 입는 나체주의를 주장한 데에 반해서 불교는 복제 개혁을 해서 그 당시 사람들이 원하는 거를, 그 다음에 옷의 의복의 사회성이라고 하는 부분, 예의적인 부분을 정확하게 꿰뚫고 있는 거예요.
그 복제의 복은 의복
응, 의복. 여러분이 몰라서 그렇지 이 제복을 입는다는 게 그 집단의 특수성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특수성을 나타내는 거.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항공사 제복하고 스튜어디스를 입는 제복하고 그 다음에 기차 철도 그 종사자들이 입는 제복하고 이렇게 보세요. 그러면 제복 자체가 다릅니다. 뽀대가 다릅니다. 그리고 그 뽀대가 다르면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소속감이 생기는 거고 자부심이 생겨요. 아, 진짜라니까? 아, 진짜라니까? 그래서 불교가 확 치고 나갈 수 있는 게 사실 이런 복제개혁과 관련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격주의가 아니고, 엄격주의나 무소유라고 하는 모든 것을 버린다가 아니고 나는 가졌어도 버릴 수 있는 사람이 있대. 이 세상에는 가져도 버릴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이게 나중에 대승불교로 넘어오면 이것 때문에 거사주의 뭐 이런 것들까지 나오는 거예요. 재가주의라고 하는 개념이 나오는 거예요. 가져도 버릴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버렸어도 쥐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출가를 해도 돈 생각이 있는 사람이 있고 집에서 돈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돈으로 넘어서는 사람이 있대. 아니, 그건 가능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심리적인 것이 중요한 거지 네가 어떻게 생각하고 판단하느냐가 중요한 거지 실제로 행복이라는 것은 얼마를 가졌느냐 얼마가 결핍되었느냐로 결정이 나는 게 아니래. 듣고 보니까 그런 것 같지 않아요?
네.
여러분 어때요?
그런 것 같아요.
아, 이거 굉장히 재밌는 얘기예요. 왜 이게 재밌다라고 얘기하냐면 이천오백 년 전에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게 대단한 거예요. 지금도 이런 생각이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